결혼을 앞두고 찾아오는 신랑 신부들에게 늘 하는 말 중에 하나는 결혼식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결혼식 이후에 결혼 생활을 잘하는 것이다, 그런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요즘 신랑 신부들은 예전보다도 더 화려한 쇼 같은 그런 결혼 예식에 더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려한 조명이 있고 또 멋진 이벤트가 있고 그렇게 해서 마치 어떤 그런 뭐 연예인들의 어떤 쇼를 보는 것 같은, 그래서 남들에게 좀 보여주기 위한 그런 결혼식을 준비하는데 굉장히 그 마음과 또 돈을 쓰고 있는데, 사실은 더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결혼식도 중요하지만 결혼식 이후에 부부로서 정말 결혼 생활을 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결혼식은 잘 준비하는 것 같은데 결혼식 이후에 부부로서 함께 살아갈 결혼 생활은 준비가 좀 소홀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서로의 성격을 잘 파악하거나 서로의 어떤 습관이나 기질을 잘 파악하거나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거나 이런 노력이 훨씬 더 사실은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식보다도 식 이후에 실제로 결혼 생활을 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지금 광야 세대를 앞에 두고 염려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종류의 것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도 중요하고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이제 40년 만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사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는 것. 지금은 여러분 광야에 있으니까 저 가나안 땅만 바라보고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만 소원하고 저기만 들어가면 다 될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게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그 다음 들어가서 거기서 잘못 살게 되면 고생을 하게 되고 있고, 또 거기서 잘못 살면 망할 수도 있습니다. 잘못 산다는 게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저버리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25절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오늘 본문 25절에 보니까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뭐가 우리의 의로움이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다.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지키며 사는 것이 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의를 행하면 언약에 복이 있습니다. 언약의 당사자이신 하나님께서 의를 행하며 사는 백성에게 이 언약의 복을 풍성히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율법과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고 살면 이것은 불의한 것이 됩니다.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의라는 것은 뭐라고 했죠? 우리가 법적인 의가 있는데 성경이 말하는 의는 법적인 의도 있지만 관계적 의를 말할 때가 많아요. 이 관계적 의라는 것이 뭡니까? 남편과 아내가 있을 때 남편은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하는 것이 의고 아내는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하는 것이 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은 언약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모시는 것이 그게 의고, 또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자기의 백성으로서 온전하게 다스려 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것도 의고, 그러니까 관계를 온전하게 하고 그 관계에 충실한 것을 우리는 의라고 하는데, 오늘 본문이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의로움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가 뭐냐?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한 삶을 사는 것이, 이것이 우리의 의다. 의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언약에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불의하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언약을 깨고 언약을 벗어난 생활을 하는 것, 다시 말하면 이 율법과 계명을 어기고 모른 체하고 살고 그렇게 하면 이것은 불의한 것이 되고, 불의하면 어떻게 됩니까? 언약의 복이 아니라 언약의 저주가 임해서 가나안 땅에는 기근이 들고 병충해가 오고 이방 민족이 침입해 오고 또 온갖 재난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잘 살 수 없는 거죠. 심지어는 언약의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 그 백성을 불의할 때에 불의한 백성을 이방 나라에 포로로 잡혀가기까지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 더 중요한 목표가 뭡니까? 들어가서 언약의 백성으로서 의롭게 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목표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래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로 고백해야, 그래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래야 우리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고백은 했는데 고백 이후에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면 그 예수 믿는 삶이 순탄할 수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믿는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앙 고백 이후에 성도답게 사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일이고 훨씬 더 중요한 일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모세는 이것을 생각하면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말 잘 살아야 된다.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면서 잘 살아야, 그래야 그게 복이 된다. 그렇지 않으면 언약의 저주가 너희에게 임할 수도 있다. 그걸 여러분, 이 언약을 맺었을 때의 그 언약의 중재자였던 이 모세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광야 세대에게 지금 마음이 정말 간절한 거죠. 들어가서 잘 살아야 되는데, 이 아이들이 정말 잘 살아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 모세는 오늘 세 가지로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10절에서 13절에 보니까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성하고 배부를 때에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주의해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10절에서 13절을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너 들어가게 하신 다음에 네가 건축하지 아니하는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가서 뭐 성읍을 건축할 것도 없어요. 거기 있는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너희가 건축하지 아니하는 큰 성과 집을 얻게 하실 것이다. 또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들어가서 이렇게 풍성하고 배부를 때에 어떻게 해라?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아라. 배부를 때 하나님 잊어버리면 안 된다. 아무리 배불러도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주의해라. 아무리 풍성한 복을 누린다고 해도 절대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clears throat> 모세가 이 광야 세대에게 권면하는 것은 들어가서 너희들이 정말 언약의 백성으로 잘 살기 위해서는 어떤 경우에도 특별히 배부를 때, 풍성할 때, 넉넉할 때, 그때 이게 뭐 뒤에 뒷부분에도 나옵니다만 너희가 잘나서 너희 힘이 뭐 세서 이렇게 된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것이 하나님 주신 은혜다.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너희가 언약의 백성으로서 잘 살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배부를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풍성하고 형통할 때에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야 언약의 복을 받는 언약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뭐라고 합니까? 16절 이하에 보니까 여러분, 가나안의 생활이라고 해도 늘 형통하고 다 좋기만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가나안 땅에서도 뭐 부족한 게 있을 것이고 뜻대로 안 되는 게 있을 것이고, 그럴 때 어떻게 하라? 절대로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16절에 보니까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이 마사라고 하는, 여러분 광야에서 마사라는 곳에서 마실 물이 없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쏟아놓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너희가 왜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왜 여호와를 시험하는 것이냐? 아마 여러분 그랬던 것 같아요. 마실 물이 없고 지금 광야에서 생활하는 것이 지금 너무 힘이 들기 시작하니까 그 마사에서 그들이 불평하면서 뭐라고 했는가? 이거 마실 물도 없는데 진짜 하나님 계신 거 맞나? 아, 우리한테 지금 이렇게 환경이 어려운데 하나님 우리 떠나신 거 아닌가? 그래서 여호와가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아니 계신가 시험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원망하고 불평한다는 것은 성도가 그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불의한 행동이라는 말이죠. 불의한 행동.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어려울 때, 힘들 때, 그때 하나님 정말 계신가? 마음에 의문이 들 때가 있고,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가? 기도하면 정말 응답 주신다는 그 말씀이 정말 맞나? 마음의 의심이 일어날 때, 여러분 그럴 때 환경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수 믿어도 소용없네, 이런 말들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다. 불의한 행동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언약의 백성은 그러므로 어렵다고 힘들다고 원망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날 다스리고 계신데, 마실 물이 없어도 하나님이 날 다스리고 계신데, 삶이 좀 힘들고 내 뜻대로 안 돼도 하나님이 선하신 뜻이 있을 것인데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언약의 백성이고, 그게 의고, 그런 의를 행할 때 언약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는 그걸 지금 염려하면서 이 이스라엘 광야 세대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대대로 언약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자녀 손들에게 언약 신앙을 전수하고 가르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20절 이하가 그 내용이죠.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이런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이 또 손자 손녀들이 태어나서 왜 우리는 저 가나안 사람들하고 다르게 왜 이렇게 하나님 말씀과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서 살아야 됩니까? 왜 그래야 됩니까? 라고 묻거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줘라. 뭐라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다. 우리는 원래 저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그야말로 가장 세상에서 불행하고 가장 고통스럽던 그런 민족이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오셨고, 또 22절에 보니까 그때 우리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셔서 우리가 여기 들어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들어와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과 언약 맺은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한다. 이것을 가르쳐라. 부지런히 가르쳐라.
여러분, 가나안에 들어가서 사는 것은 한 세대만, 우리만 언약의 복을 누리면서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자녀손들이 대대로 가나안 땅에서 언약의 백성으로서 언약의 복을 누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의 책임이 있는, 여러분 저절로 신앙을 가지게 되는 게 아닙니다. 저절로 하나님 알게 되는 게 아니에요. 저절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르쳐야 됩니다. 부모가 가르쳐야 됩니다. 앞세대가 다음 세대를 가르쳐야 됩니다. 신앙을 전수해 줘야 됩니다. 여기에 힘을 쏟아야 됩니다. 그래야 언약의 복이 대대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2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언약을 지키는 삶을 살 때, 그럴 때 복이 되고 오늘처럼 이렇게 우리가 평안하고 또 오늘처럼 형통하게 복받으면서 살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치라, 가르치라, 가르치라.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새 언약을 맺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언약을 맺은 백성으로서 이 모세의 권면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언약의 백성으로서, 새 언약의 백성으로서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는 편안하고 형통할 때, 배부를 때 이것이 우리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라는 사실을 알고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감사절이 되면 되돌아보면 이게 당연한 게 아니고 은혜구나 하는 것을 새삼 깨닫습니다만, 매일 매 순간을 사실은 우리가 형통하고 배부르고 편안할 때 이게 당연한 게 아니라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 주님의 은혜다 라는 것을 여러분 알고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배부를 때 더 감사해야 되고 형통할 때 더 감사해야 되고 평안할 때 더 감사해야 되는데, 평안할 때 하나님 잊어버리고 배부르면 하나님 잊어버리고 엉뚱한 길로 가고, 이걸 조심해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어렵고 힘들 때, 뜻대로 안 될 때, 그때도 원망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뜻이 있겠지. 하나님 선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데, 여러분 그 믿음 우리가 가지고 어렵고 힘들 때에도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언약의 복이 자녀 손들의 시대에도 이어질 수 있도록 자녀 손들에게 하나님 경외하는 신앙을 힘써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 전수에 실패하면 세상 성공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세상적으로 성공해도 예수 안 믿으면 여러분 언약의 자녀로서 복이 있겠습니까? 예수 안 믿으면, 신앙이 없으면 여러분 그 삶을 어떻게 우리가 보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예수 믿는 고백을 하는 것보다 예수 믿고 사는 성도의 생활이 훨씬 더 중요하고 어렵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의 언약을 맺은 성도로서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성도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언약 맺은 언약의 백성답게 살아서 언약의 복을 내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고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